X에 대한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비가 2대 3이다 이런 멘트가 나왔으니까 그럼 두 근을 뭐라고 두면 좋을까요? 2알파와 3알파로 두면 되겠죠. 그러면 두 근의 비가 2알파, 3알파다. 그리고 2차 방정식과 두 근에 대한 언급을 했으니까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첫 번째 두 근의 합 2알파와 3알파를 더하면 어떻게 돼야 되죠? 마이너스 요놈분의 요놈 돼야 될 거니까 요렇게 돼야 될 거고, 두 번째 두 근의 곱 2알파와 3알파를 곱하면 이놈분의 요거 돼야 될 거니까 3k의 제곱 더하기 2k 더하기 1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이제 이 두 식을 연립해서 풀면 되는 거니까 5알파가 요거래요. 5알파가 그러면 5, 5 약분시키면 알파는 k-2가 되는 거고, 그렇다면 이 알파 값 k-2를 여기에 대입을 하겠다. 여기 지금 좌변은 2알파 6알파 곱한 3알파 곱한 6알파의 제곱일 거니까 그럼 6알파의 제곱은 이게 알파여서 얘 제곱하면 k제곱 마이너스 4k 더하기 4 이렇게 되겠죠. 그놈이 지금 얘라고 했으니까 3k의 제곱 더하기 2k 더하기 1 이제 전개하죠. 6k의 제곱 마이너스 24k 더하기 24는 3k의 제곱 더하기 2k 더하기 1이니까 이제 계산하면 얘 넘어가서 계산하면 3k 제곱 남을 거고, 얘 넘어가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26k 될 거고, 얘 넘어가서 계산하면 23이 나올 거여서 이때 이제 우리가 정수를 구해야 되잖아요. 아, 이거 인수분해 상당히 헷갈리겠네요. 3k의 제곱 마이너스 26k 더하기 23 0이니까 여기 3k랑 여기 k랑 아마 여기가 23이고 여기가 1이어서 지그재그로 곱했을 때 여기가 23k 여기가 3k니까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3k 마이너스 23과 k 마이너스 1은 0이 나와서 k는 3분의 23 또는 1일 건데 문제에서 정수 k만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k는 1이다.